세우셨어요. 우리 렘넌트 보니까 어때요? 오바댜의 역할이 있었어요. 오바댜 역할이 뭐였냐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합 왕의 신하였어요. 그리고 엘리야의 제자였어요. 그리고 선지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었어요. 이 오바댜가 도운 분이 있어요. 우리 누구 선지자인지 아는 Remnant 있어요? 어, 우리 최준 Remnant. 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오바댜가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을 세운 섬기는 분이 누구였냐면 엘리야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엘리야는 여기 보니까 어때요? 운동을 했어요. 운동. 운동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Remnant 중에서 운동 좋아해요? 운동. 운동 무슨 운동이 있어요? 운동? 네, 얘기해 보세요. 전, 전주의 Remnant 운동 무슨 운동이 있어요? 달리기 운동. 그래요. 달리기 운동. 전에도 Remnant 무슨 운동이 있을까요? 아, 전에도 Remnant 집에서 얘기해 보세요. 뭐라고 얘기할까? 전에도 Remnant가? 아, 무슨 운동 좋아할까? 전에도 줄넘기 운동. 우리 임수아 Remnant 무슨 운동 좋아해요? 예? 팔, 팔 굽히고 있기. 어, 우리 수아 Remnant가 팔 굽혀 엎드리기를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운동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이 있어요. 갈멜산 운동, 호렙산 운동, 도단성 운동이에요. 그러면 우리 Remnant들 갈멜산에서는 무슨 운동을 했는지 알아요? 무슨 운동 했을까요? 갈멜산에 올라가서. 갈멜산은 뭘까요? 산. 산이에요, 산. 산에 가면 뭐가 있지, 우리 Remnant들?
어, 전지영 렘넌트. 그렇죠. 이렇게 나무가 있죠. 이렇게. 또 산에 가면 뭐가 있을까? 어, 전 에랑 렘넌트 동물도 있어요. 동물. 이렇게 산에 가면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갈멜산에서 뭘 했냐면은 왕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사십 절에 보니까 여기 보니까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나와요. 그리고 또 누구 무슨 왕이 나올까? 아하, 아합왕이 나, 아합왕. 그래서 이 산에서 산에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산에서. 그래서 무슨 싸움을 하냐면 영적 싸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참 신인지, 어, 아합왕이 섬기는 바알이 참 신인지 대결을 합시다. 어, 그래서 하나님 대 바알신에서 싸움을 합니다. 이 산에서. 무슨 산에서요? 무슨 산에서 할까요? 류하영. 그래요. 갈멜산에서. <laughs> 갈멜산에서 이거 지금 우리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어, 누가 이겼을까요? 최준 렘넌트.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셨어요. 하나님 어때요? 창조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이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엘리야가 승리했어요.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이 어때요? 어, 이거 가짜구나. 불을 내리기로 했는데 하나님께서만 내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시잖아요. 다 만들게 하시는 거예요. 또 호렙산 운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바알이 집에 왔어요. 바알을 섬기는 아합왕이 집에로 왔어요. 누구 집에 왔, 왔는지 아는 사람? 누구 집에 왔을까? 전에도 땡. 우리 바알이 바알을 섬기는 우리 아합왕이 집에 왔어요. 누구 집에 왔을까?
유아영. <laughs> 왕궁에 왔어요. 왕궁에. 왕이잖아요. 어디 왔다고요? 왕궁에. 왕궁에 오니까 부인이 기다리고 있어요. 부인이 누굴까요? 여기 보니까 이세벨이에요. 그래서 이야기해요. 어, 있지. 우리 졌어. 우리 싸움을 했는데 하나님은 역사를 하시고 우리 바울은 죽었나 봐. 역사를 안 해. 와서 증거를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 이세벨 여왕이 어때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얘기해요. 누구를 죽이겠다고요? 누구를 죽이겠다고 얘기할까? 유지민 렘넌트. 맞습니다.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해요. 엘리야가 어때요? 깜짝 놀랐어요. 왜요? 이제 나 죽었구나. 나 죽이러 오나 보다. 우리 엘리야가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 믿을 때 하나님이 싸우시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어. 이 믿음이 있었는데 어때요? 이렇게 보, 복음을 놓치면 어때요? 두려움이 생겨요. 두려움이 생겨서 이렇게 큰 싸움에서 승리한 엘리야인데도 이 두려움이 생겨서 어때요? 죽이러 오니까 우리 엘리야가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엘리야가. 엘리야를 죽이러 오니까 엘리야가 어떻게 했을까? 디귿 미음. 어? 이시연! 아, 목소리 안 들려. 어떻게 했을까요? 뭐 잡, 잡, 잡으러 와서 죽이려고 하니까 어떻게 할까? 날 죽이시오 하고 서 있었을까? 전지야! 맞아요. 도망갔어요. 또 산으로 도망갔어요. 이 산 이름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우리 이시원 대답해 보세요. 맞습니다. 호렙산. 호렙산이 드디어 나왔어요. 아, 어렵게 산까지 왔어요. 누가요? 엘리야가요. 이 호렙산에 와가지고 어때요? 엘리야가 죽으려고 해요. 아, 나 이제 너무 힘들어요. 죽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은 시대마다 렘넌트를 일으켜 세우세요. 내가 엘리사를 준비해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때요? 칠천 제자를 남겨놨다. 찾아라.
그래서 어때요? 이 일을 엘리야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우리 도단성 운동, 우리 제자 엘리사가 이 성에서 나라를 지키고 있었어요. 이 성 안에 누가 있을까? 엘리야의 제자 이제 엘리사가 있는 거예요. 우리 왕하 육 장 한번 펴보세요. 열왕기하 육 장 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 이십사 절 우리 이십사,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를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렇게 어때요? 누가 쳐들어왔어요? 군대를 모아서 아람 왕이 쳐들어왔을까요? 쳐들어왔을까? 우리 렘넌트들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성을 지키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엘리사예요. 엘리사. 엘리사가 성을 지키고 있었는데 어때요? 군대가 성을 에워싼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가 이 군대의 모든 사람, 사람의 눈이 멀어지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헉! 기도가 나왔어요. 우리 목사님이 이십사 시 기도 말씀하시죠? 기도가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하나님 지금 이 도단성 주위에 천군 천사가 다 싸고 있어요. 그 와중에서 어때요? 엘리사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지금 저 다른 나라의 나쁜 사람들이 우리, 우리를 이렇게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해주세요. 눈이 안 보이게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어? 그런데 눈이 보일까 안 보일까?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래서요, 이 사람들을 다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왕 앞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왕이 하나님 또 기도해요. 눈을 뜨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정말 다 눈을 뜨는 거예요. 그 군대가, 그 무리들이. 그래서 어때요? 이 사람들을 다 죽여버릴까요?
아니요. 살려주세요. 되돌아보냅니다. 우리 렘넌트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십사 시 기도해라, 이십사 시 메시지 들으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 첫 번째 산 이름이 무슨 산이었죠? 첫 번째 산 이름이? 최준 렘넌트 딩동댕 갈멜산이에요. 이 갈멜산에서 어때요? 하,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바알은 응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우리 신기하죠? 그래서 우리 엘리사는 미리 본 영적 서밋이에요. 미리 본 영적 서밋을 다른 말로 우리 교회에서는 뭐라고 그럴까요? 네, 이시연 얘기해 보세요. 땡. 미리 미래를 본 영적 서밋을 우리 교회에서는 뭐라고 하죠? 최준 렘넌트 딩동댕. 절대제자라고 그러는 거죠. 우리 엘리사가, 엘리사는 어때요? 절대제자예요. 다 보고 있어요. 어, 얼마만큼 많이 봤다고 성경에서 얘기하냐면요. 저 다른 나라 쳐들어오려고 하는 나라의 왕이 방 안에서 하는 이야기도 알아맞춘다 그랬어요. <laughs> 그만큼 어때요? 미리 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어때요? 미리 보지 않으면 우리 도단성이 어때요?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 괴롭히잖아요. 우리도 어때요? 이 우상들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해요. 전 세계를 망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이 삼 단체, 우리 삼 단체가 이 나라 이민족 전 세계를 어때요? 우상으로, 흑암으로 물들이고, 물들이고 있어요. 삼 단체가. 그래서 삼 단체를 살릴 렘넌트들을 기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미리 본 영적 서밋을 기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절대 제자죠. 그래서 이 운동이 우리 안디옥교에서는 어떤, 어떤 이름으로 할까요? 세 가지 삼 단체 살릴, 삼 단체를 어때요? 이 어둠에서 흑암에서 마귀의 손에서 빼낼 그 운동, 그 운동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아는 사람.
임수아, 무슨 운동이지? 임수아, 임수아가 입학한 학교가 있잖아. 어디 학교지? 아, 잘 몰라. 최준 Remnant 얘기해 보세요. 어? 깊은 운동. 아, 수학학 다니는 학교 이름이 깊은 운동이구나. 또 다르게 생각하는 Remnant. 아, 양일이 Remnant. 절대 제자 운동. 이 절대 제자 운동이 세 가지인데, 어? 우리 Remnant들 이번에 수학 입학했잖아요. 어디 입학했지? 어, 수아 말해보세요. 어디 입학했어요? 이게 안디옥 입학했어요? 맞았어요. 이 삼단체 살릴, 이삼칠 나라 살릴 미래를 미리 본 영적 제 서밋을 기르는 학교가 안디옥 학교예요. 소중한 거예요. 그리고 또 있어요. 첫 번째, 우리는 어때요? 갈멜산 운동, 호렙산 운동, 도단성 운동 세 가지인데 우리 교회도 세 가지예요. 두 번째가 뭔지 아는 사람? 어? 두 번째가 뭘까? 뭘까? 몰라, 생각 안 나요? 아, 문화사역이죠. 두 번째가 소중한 거예요. 빠지면 될까 안 될까? 생명을 걸고 다닐 학교예요. 이 문화사역만 갈멜산 운동, 호렙산 운동, 도단성 운동 같은 어때요? 제자를 기르는 운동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방향은 뭐예요? 하나님은 시대마다 Remnant를 일으켜 세우셨어요. 어디에서요? 이 문화사역에서요. 성경의 흐름이 그래요. 말씀이. 그리고 세 번째 또 있어요. 뭘까? 알아요? 뭘까? 세 번째. 이시연 Remnant. 딩동댕. 그래, 영어예술이네요. 이 우리 안디옥 교회는 여러 가지 운동이 엄청나게 많지만 그 중에서 집중적으로 Remnant 운동을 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들을 어때요? 시대마다 살리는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를 축복해 주신 거예요. 이 일을 미리 누구에게 알려주셨을까요? 미리 이 일을 누구에게 알려주셨을까? 아는 사람. 저 미래의 일을 누구에게 먼저 알려주셨을까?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아, 그렇구나. 유아민 렘넌트. 아, 대답했어요. 아, 목사님께 알려줬대요. 목사님께 미리 본 영적 서밋을 기르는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에요? 삼 단체, 삼 단체. 발음도 잘 안 되네. 삼 단체 살리고 이삼칠 나라 살리는 어, 훈련을 받고 있어요. 우리 절대 제자라 그러죠. 그래서 어, 이 훈련을 항상 기도하고 또 어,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모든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렘넌트를 세워서 하나님 모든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삼칠과 또 삼 단체 살리시려고 안디옥 교회에서 이 운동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려드립니다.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